누누는 걸어간다. 그리고 기를 모은다. 달려! 달려!
What the fuck?
일로와. 한 번 더 붙어. 달려. 달려. 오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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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
Fast as fuck, boy.
오, 못 녹인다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잡았어. 뭐야 저거? 아. 응.
1v1 me, bitch! I'm fast as fuck, boy!
으악! 도망쳐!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난 다르킨이다. 난 다르킨이다.
안녕.
살았어.
저거 잡아! 이거 저거 잡아!
오. 동민이 뭐야?
우후!
왜? 이게?
좋아요. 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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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마. 이거 무리데스.
들어가고 있고.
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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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으! 으! 뭐야, 미포.
Go home to mommy.
뭐야? 한방, 한방.
와, 날 죽이려고 한. 한 입 마시고 술까지 기다려버려.
<laughs> 일로와, 일로와.
지훈이식 해석이야.
와,
일로와.
가디언 15.
유후!
와, 수진이 뭐하냐? 걔 안 잡아 왜?
Oh shit.
불타올라라.
그런 거면 치면 그림만 나와도 괜찮긴 하는데 그림만 쓸만한 괜찮아.
이속 줘봐. 오!
어, 까비.
안 아픈데!
욕으로 115?
안녕하세요?
이거 해놨어.
반가워요?
랭커들이나 잘하는
피냄새가 나. <laughs>
많이 많이. 근데 그러니까 체감은 좋아. 체감만 한 명은 좋은데 몸싸움이
어. 피냄새가 나! <laughs> 오케이, 이로.
사랑해, 사랑해.
이제 날아간다. 아!
뭐야?
보자.
나 궁 있거든?
좀 줘봐.
가볼래?
오, 살았다. <laughs> 그래도 잡았어요.
Still fast as fuck, boy.
아!
어, 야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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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!
가져갔잖아.
일로 와! <laughs>
난 공이
어. 미치겠는데?
네.
도망쳐! 도망쳐! 잠깐만. <laughs>
물 일이냐,
어디 바보는, 응! 그냥 혼자니? 혼자니?
와, 다리.
<laughs>